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11월 21일 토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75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심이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18장 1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찢어지게 되죠. 여러분, 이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 되기를 원하셨죠. 하나님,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민족이 되기를, 그런 나라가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사실은요, 어떻게 하나 될 것인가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또 무슨 기준을 가지고, 또 누구와 하나 되는가가 하나 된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에서 여호사밧이 하나됨을 이루는데, 여러분, 그 하나됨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그들의 하나됨은요, 야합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사돈관계를 맺습니다. 아합과 이세벨 사이에서 나온 이 아달랴를 아들 여호람과 결혼시키게 되죠. 근데 문제는 이세벨이 어떤 사람이었냐는 겁니다. 그녀는 철저한 바알 숭배자였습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얼마나 영적으로 타락하게 됐는지 모릅니다. 그런 어머니 밑에서 자란 아달랴와 정치적인 이해관계로 인해서 아들 여호람과 결혼시킨 겁니다. 여러분, 여호사밧이 알았든 몰랐든 여호사밧이 연합한 것은요, 우상이었습니다. 신앙적으로 온전히 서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일은 남유다를 더욱더 신앙적으로 무너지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가 무엇이었을까요? 아합이 길르앗 라못을 치는 일에 여호사밧의 참여를 요청하자 묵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으로 온 나라를 깨웠던 여호사밧이 중요한 결정 앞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묻기보다는 묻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결정하지 않고 세상적인 여러 가지 이유에 이끌려서 결정하게 이릅니다. 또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삶이 바뀌는 순간 나도 모르게 나의 삶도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한 사람인데 어때? 이 정도야 어때? 여러분, 이 마음이 우리 안에 연합하는 순간 우리 삶 전체가 위태하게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연합되어서 그것이 삶의 기준이 되어 맡겨주신 삶 속에서 옳은 선택을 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사밧의 삶은 우상을 단절하고 여호와의 계명에 따라 나라를 세워가는 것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바알 숭배자를 아내로 두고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기뻐하는 아합과 한 배를 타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빠지면 연합이 아니고 인간적인 야합일 뿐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결국 그 길의 끝은 멸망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끝까지 걸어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